안녕하세요.
해요.
윤윤상점입니다. 윤지 예요.
이혼자.
오늘 한 수컵을 떠보겠습니다. 한, 한 숟가락 더 떠보겠습니다.
아니, 이거. 아까 하나 더 올리겠습니다.
자, 까보겠습니다.
두구두구두구두구. 뭐가 나왔을까?
뭐가 나올까?
이거 봐, 이거.
뭐가 나왔을까?
뽑게요.
언니가 힘을 못 주고 있네요.
그러게요.
어, 두구두구.
자, 첫 번째로는 행운 거북 키링 나왔습니다.
자, 행운 거북키링 여기요.
이렇게 생겼어요. 자, 두 번째.
과연,
두 번째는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까요.
과연.
불, 블루 문, 문 하트 리본핀이 나왔습니다.
여기요.
이렇게, 이렇게 생겼어요. 그 다음에 세 번째.
우리 엄마가 만들었어요.
맞아요. 힘내!
우리 엄마. 이것도 엄마가 만들었지.
음.
자, 세 번째로는
과연.
엄마.
두구두구두구 뚝딱핀.
도레레 파미에 쫄쫄쫄 레레.
뚝딱핑이요.
네, 뚝딱핀 이렇게 생겼어요.
오늘은 크레바트 때문에 잘 못 열 수도 있어요.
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
저도 한번 까보겠습니다.
과연.
행운 거북 키링이 또 나왔습니다.
행운 거북키링이 또 나왔습니다.
어, 있는 것 같은데.
자, 아까처럼 이거 또 나왔어요. 이거 좀
중복이 나왔으니까 하나 더
중복이 나왔어요!
중복이 나왔으니까 한 개 더 뽑아줄게.
뽑아주세요.
깡총!
하나 더 뽑아주세요. 한 개. 한 개, 한 개, 한 개.
한 개 뽑. 왜?
한 개. 음, 과연 어떤 거?
어떤 게 나올까요? 오!
한 개.
한 개는
손으로 뽑아주셔도 돼요. 오, 한 개는 과연 뭐가 나왔을까요?
자
어.
스네킹!
음, 네, 스나키링이 지금 품절이 되어가지고 블루문 리모핀 하나 더 넣어드릴게요.
엄마.
안녕.
깡총! 안녕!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누르세요!
아니야. 꾸꾸!
꿀꿀!